잠자기 전 성경동화 주품 TV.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, 지금 우리 예수님 품에서 예수님 팔베개 하고 잠자려고 해요. 불면증과 잠을 방해하는 모든 것들은 사라지고 잠 잘 자게 해주세요. 내가 자는 동안 우리 예수님 나를 만져주셔서 내 몸에 약한 것과 아픈 것을 다 고쳐주세요. 건강하게 예수님 품에서 눈을 뜨게 해주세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오늘의 성경동화 이삭과 리브가. 아브라함이 100세에 낳은 아들 이삭은 어엿한 청년이 되었어요. 어느덧 결혼할 때가 된 거예요. 아브라함은 믿음직한 종 엘리에셀을 불렀어요.
지금 고향 땅으로 가서 이삭의 아내가 될 신부감을 찾아오게나. 꼭 고향에 가서 찾아야 하네. 네, 알겠습니다. 만약에 처녀가 이곳으로 오지 않겠다고 하면 아드님을 고향 땅으로 데리고 가서 거기서 살게 할까요? 아니네. 전에 하나님께서 분명히 나에게 약속하셨네. 지금 살고 있는 이곳, 이 가나안 땅을 나와 내 자손에게 주시리라고 하셨네. 하나님께서 자네보다 먼저 천사를 그곳으로 보내셔서 이삭의 신부감을 찾도록 도와주실 거네. 만약에 처녀가 따라오지 않겠다고 한다면 그 처녀는 이삭의 신부감이 아니니 다른 처녀를 찾아보아야 할 것이네.
다만 내 아들을 그곳으로 데리고 가서는 안 되네. 여기가 이삭이 살 곳이라네. 네, 꼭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
엘리에셀은 먼 길을 떠났어요. 아브라함은 낙타 10마리와 많은 금, 은, 보석, 그리고 옷들을 함께 꾸려 보냈답니다. 이삭의 신부에게 줄 선물이었지요. 엘리에셀은 아브라함의 고향 땅에 도착했어요. 해가 뉘엿뉘엿 넘어갈 저녁 무렵이었어요. 엘리에셀은 하나님께 지혜를 구했어요.
하나님, 오늘 제가 이삭의 신부감을 순조롭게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 저는 지금 우물가에 있습니다. 물 길러 오는 여자 중에 제가 물동이를 기울여 물을 먹게 해줄 수 있을까요? 라고 말할 때, 마시세요. 제가 당신의 낙타들에게도 물을 먹이겠습니다. 라고 한다면 그 여인을 이삭의 신부감으로 알겠습니다.
기도를 마치자마자 아름다운 한 처녀가 물 항아리를 들고 우물가로 왔어요. 처녀는 물 항아리에 물을 열심히 채워서 가려고 했어요. 그때 엘리에셀이 얼른 말했어요.
물동이에 물을 좀 마시게 해줄 수 있을까요?
처녀는 마실 물을 주며 친절하게 말했어요. 먼 길을 오신 모양이군요. 이 물을 드세요. 그리고 낙타도 목이 마를 거예요. 제가 낙타에게도 물을 먹이겠습니다. 그리고는 다시 우물로 가서 낙타에게 먹일 물을 또 깃기 시작했어요. 엘리에셀은 하나님께서 과연 순조롭게 만나게 해 주시는 것이구나 생각하며 처녀에게 물었어요.
이름이 뭔가요?
저는 리브가라고 합니다. 처음 여기 오신 분 같은데요. 저희 집으로 가셔서 묵으셔도 됩니다. 엘리에셀은 마음속으로 생각했어요.
이 처녀가 바로 이삭 도련님의 아내가 될 여자가 틀림없어.
엘리에셀은 리브가에게 준비해 온 선물을 준 뒤 리브가를 따라갔어요. 집에 도착한 엘리에셀이 리브가의 아버지에게 말했어요.
저는 제 주인이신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의 신부감을 찾고 있습니다. 아름다운 리브가가 이삭과 결혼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시겠습니까?
리브가의 아버지는 엘리에셀의 부탁을 곰곰이 생각해 보고는 말했어요.
그렇게 하겠습니다. 내 딸을 기쁜 마음으로 이삭의 아내로 주겠습니다.
리브가도 기꺼이 함께 가겠다고 말했지요. 그래서 리브가는 짐을 챙겨 아브라함의 종 엘리에셀과 함께 떠났어요. 리브가가 도착할 즈음 이삭이 들판에서 산책을 하고 있었어요. 이삭은 저 멀리 낙타를 타고 오는 아름다운 여인을 보았어요. 신부가 도착한 거예요. 이삭은 리브가를 보자마자 사랑에 빠졌어요. 두 사람은 곧 결혼하여 행복하게 살았답니다. 잘 들었나요? 오늘도 참 좋으신 예수님 품에서 잘 자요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